아지타의 질문. 아지타가 물었다. 세상은 무엇에 덮여 있습니까? 세상은 무엇 때문에 빛을 내지 않습니까? 세상을 더럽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가장 커다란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스승은 대답했다. 아지타여, 세상은 무지에 덮여 있다. 세상은 탐욕과 게으름 때문에 빛을 내지 않는다. 욕심은 세상의 더러움이며 고뇌는 세상의 가장 커다란 두려움이라고 나는 말한다. 아지타가 물었다. 번뇌의 흐름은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그 흐름을 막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흐름을 막고 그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천삼십오. 스승은 대답하였다. 아지타여, 세상에서 모든 번뇌의 흐름은 모든 번뇌의 흐름을 막는 것은 조심하는 일이다. 그것이 번뇌의 흐름을 막고 그치게 한다. 그 흐름은 지혜로 막을 수 있는 것이다. 아지타가 물었다. 지혜와 조심하는 일과 이름과 형태는 어떤 때 소멸합니까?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아지타여, 그대의 질문에 답하리라. 식별작용이 없어질 때 이름과 형태가 남김없이 사라진다. 이 세상에는 진리를 찾아 밝힌 사람도 있고 배우고 있는 사람도 있으며 범부도 있습니다. 바라건대 현자께서는 그들의 행동을 말씀해 주십시오. 수행자는 여러 가지 욕망에 빠져서는 안 된다. 마음이 혼탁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물의 본질을 깨달아 정신을 차리고 수행해야 한다. 아지타의 질문에 대한 답 끝.